힘내요, 힘내! 넘어지면 안 돼! <laughs> 빨리 가야죠, 얼른. 연탄은 타야죠, 연탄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빨리 가게요, 얼른. 아까 저기서 넘어졌으니까 거기만 또 가봐야지. 안 되는 데를 해봐야죠, 안 되는 데를. 아니, 형 여기 있어봐. 여기 있어. 잠깐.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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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이게 혈액이 털렸어. 올라오다가.
다 보여요. 걱정하지 마. <laughs>
아, 다리가 왜 후들거리지?
자, 시도합니다. 오, 될 것 같은데? 아이고야. <laughs> 어허! 오! <laughs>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아, 형 멋있다.
일로 들어와. 들어와, 이 씨발놈들아, 들어와. 와!
슈퍼루키 은재미. 우와, 좋아. 야야야, 비싼 거야 그거. 우와, 에이. 거기도 길이 있어? 확실히 타이어가 좋아. 다 물어, 다. 다 물어갖고 올라와. 야야야, 천천히 해, 천천히. 자세 잡고.
이게 원래 빠져있는 거지. 야, 걸렸네. 그래도 다행히. <laughs> 오네. 좋다. 좋아, 좋아, 좋아. 거기 아니야. 야, 최소 요까지 와야 돼, 요까지. 좋아. 아주 좋아, 좋아, 아주 좋아. 그래서 그래.